누, 누, 누구야 당신? 연애 삼 년, 그리고 이 년의 결혼 생활. 어느 날 갑자기 백팔십 도 돌변해버린 아내 때문에 성스러운 지옥에 빠진 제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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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왜?
힘들어?
어, 또 하자고? 아, 두 번은 힘들지. 또 하고 싶어?
다 잘하겠다며.
내일 하면 안 될까?
그럼 이거 써. 날 만족시켜줘.
아내에게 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하지만 그럴수록 아내가 요구하는 쾌락의 수위는 점점 높아졌고 저는 나날이 지쳐갔습니다. 왜 이래?
뭘?
남자들이 다 너 쳐다보잖아.
여기 헬스장이야. 다들 몸매 만들러 오는 곳이라고. 내 몸이 예뻐서 쳐다보는 건 내가 그만큼 운동을 열심히 했다는 증거야. 뭐 잘못됐어?
따라와.
아.
내가 뭘 원하는지, 뭘 좋아하는지 당신 관심이나 있어?
뭘 좋아하는데?
나도 몰라. 그래서 지금 찾고 있는 중이고 동영상도 그래서 보는 거야.
알았어. 미안해. 같이 찾자. 네가 뭘 원하는지.
정말이야?
그래.
약속했다.
그렇다니까. 이 모든 게 제가 부족했던 탓인 것 같아 아내가 원하는 걸 모두 들어주기로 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아내가 절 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.
약속했지?
어?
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주기로. 약속 꼭 지켜. 가자.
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?
괜찮아요. 오면 마셔요.
아, 네. 아, 거의 다 왔을 텐데.
어, 누가 와요?
말 안 했어요?
아, 했어요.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해요.
네. 어. 왜 이렇게 늦었어?
아, 미안. 샤워하고 머리 좀 말리느라 늦었어. 어? 안녕하세요.
네.
아, 모르시죠? 저하고 한 선생하고 커플이에요.
아, <laughs> 그래요?
마음에 드시죠?
네?
자, 그럼 다 왔으니까 한번 시작해볼까요?
어, 여기서?
왜?
방으로 안 가?
뭐 편한 대로. 뭐 어디가 편하세요?
어, 근데 좀 낯설고 그러니까 어, 다 같이 여기서 벗는 건 어때요?
네, 전 좋아요.
어, 예, 뭐 그럼 다 각자 벗고 시작하죠.
빨리 안 벗고 뭐해?
약속했잖아. 다 하기로.
아내가 원했던 것은 바로 스와핑이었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여기. 아, 괜찮아? 아휴. 그럼 전 늦어서 가보겠습니다.
잠시만요. 트레이너란 사람이 무슨 술을 저렇게 먹여요?
아이, 죄송합니다.
그리고 당신 회원들한테 그런 짓 하지 마. 창피하지도 않아?
예, 죄송합니다.
저 사람한테 또 그런 짓 하면 이 동네에서 앞으로 헬스장 절대 못하게 할 거야.
아이, 그러게. 하체 운동 좀 하라니까 왜 말을 안 들어? 회원님이 밤일을 너무 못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? 회원님 대신 만족시켜주느라 저희도 힘들어요.
뭐?
아니, 스와핑을 제가 하자고 했겠어요?
그럼 저, 저 사람이 하자고 했단 말이야?
뭐야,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? 회원님 와이프가 우리 남자 회원분들하고 얼마나 뜨거운 관계를 맺고 다니는지? 아니, 난 쿨하게 서로 바람펴도 뭐 그냥 넘어가주는 사이라고 그러길래 그런가 보다 했더니 아니었나 보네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, 아, 만족 못한다고 했을 때 눈치챘어야 했네. 하긴 지 와이프도 만족 못 시키면서 <laughs> 어떻게 바람을 피우겠어? <laughs> 아, 남자는 하체인데.
그리고 복수심에 눈이 멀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죠.
나쁜 새끼. 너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어!
나도 그랬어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어떻게 피임약을 바꿔놔.
임신했어? 나 아직 당신 남편이고 우리 그동안 잠자리 한 적 없잖아. 아, 바람 폈어?
비겁한 새끼. 생명 갖고 장난을 쳐. 네가 사람이야?
스포츠라며 비겁한 건 니들이지. 이혼하자. 너 만족시켜주는 그 새끼한테 가. 가서 네 뻔뻔한 죄값 다 받고 살았으면 좋겠다. 역시나 아내는 예상을 빗나가지 않더군요. 더는 기대할 일도 실망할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